아니 올라오는 거 맞아요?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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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천천히? 제발 제발.
어,
와! 아, 이거 뭐예요 근데?
와, 우럭 사이즈 좋다. 그렇게 잡아요.
어, 손가락 잘려 물리면. 잘못하면 손가락 잘려. 조심해야 돼.
그래, 꽉 잡아, 꽉 잡아. 오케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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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가락 잡아. 야. 이거 우럭이야, 우럭, 우럭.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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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싸, 아싸.
아, 아.
지금 혼자 못 잡으셨는데 기분이 어떠신가요?
아, 글쎄요, 뭐 이거 뭐 특별하게 뭐 기분이 뭐 다르거나 그런 건 없어요. 예. 그리고 이쁜 사람, 잘생긴 사람이 잡았으니까 그림 잘 나왔잖아요. 그럼 된 거 아닌가요? 제가 잡으면 이상해요. 좀 가봐야죠. 빨리 카메라 딴 데 치워요 지금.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지금.
자, 감아요? 어, 어.
잠깐만,
감아요? 천천히?
다 왔어, 지금 다 왔어.
대박이야! 대박이야!
그렇게 잡아.
오케이.
아,
아싸, 아싸, 아싸. 내기 했어야, 내가 내기를 했어야 돼.
아, 근데 우럭은, 우럭은 저기 대상어종이 아니기 때문에 아무리 큰 거 잡아도 소용이 없는 거야.
아, 대박.
어, 잠깐만요, 셋이 찍을게.
내가 훨씬 더 커요.
에이. 자, 그거 찍다가 조심하십시오.
야, 멋있다. 화이팅 한번 해줘. 화이팅! 됐어, 오케이.
대박, 대박. 아싸. 이거 우럭 잡았다. 저 이제 광어 잡고 싶어요. 광어를 자, 광어를 달라.
천천히 가봐, 천천히. 천천히 가봐, 오케이. 자, 하나 했어. 역시.
야, 이거 광어 저거 같은데?
우럭, 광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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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어야.
광어야, 광어.
자, 드디어 하나 했어.
광어면 노식이 일 등.
일 등!
됐다.
오케이. 안 돼!
광어야, 광어, 광어, 광어.
와!
대박!
노식이 일 등!
우와, 대박.
와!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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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딱이야. 낚시는 풀림이, 풀림이 없어, 그지?
야, 노식이가 어복은 있어 항상.
줄 풀어, 줄 풀어줘. 줄, 줄 풀어야지. 쭉 풀어줘.
아, 저거 작았다 개디, 개디려고 하나? 뭐, 얼마 더 나오나?
야, 이거 꽤 되겠다.
자, 나 보고.
배를 보여줘, 배를. 아,
배를. 손 밑으로 고기 잡아.
밑에 잡아.
밑에 그, 그, 그래야지 커 보이지.
거기를.
아이고.
그렇죠.
자, 자. 포즈 한번 채!
야.
와.
야, 됐다 됐다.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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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왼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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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으로.
오케이. 자, 그렇지, 그렇지. 자, 왔어. 자, 느낌 어때요?
아, 무거워요.
무거워요? 자, 힘내, 힘. 좋다.
올라오, 올라오고 있는 거 맞아?
오케이.
어.
자, 천천히 가봐, 천천히.
어, 좋아, 좋아, 좋아.
오, 오, 와, 와! 자, 포즈 한번 멋있게 지어주세요. 자.
첫 광어 잡으셨는데 소감 한 말씀.
이래서 작은 거 안 잡고 큰 거 잡고 싶어 하나 봐요. 너무 뭐라 해야 되지? 올라오는데 안 믿겨져요. 안 믿겨져가지고 말이 안 나오는 거야. <laughs> 근데 진짜 대박인 것 같아요. 이게 빨려 들어가는 느낌이. 이래서 낚시하나 봐요.
우럭하고 다른 느낌이 났나요?
어, 뭔가 우럭은 처음에 더 감기는 맛이 있는데 끌 때 이렇게 릴링 할 때는 광어가 더 무게감이 있어서 그런지 뭔가 더 실감이 났어요. 잡아보겠습니다.
내가 계속 아침도 잡을 때까지 뒤에 서 있었잖아, 계속. 아, 봐봐, 최 대표님 그런 게 없잖아.
나는 오늘, 오늘 재밌네요, 오늘.
아.
예, 이게 그래서 오늘 촬영도 하지. 야, 진짜 뭐 오늘 우리 미로 선장님도 나와서 이렇게 도와주시지.
네, 두 분에게 묻겠습니다. 그 소영, 함소영 리포터가 광어를 잡은 것은 내 덕이다. 누군가요?
아,
본인 잘해. 본인이 워낙 잘해. 감이 좋아요. 근데 이거 진짜 이제 손끝 감이라고 그러잖아요.
예.
그 감이 워낙 타고났어요.
맞아.
내가 처음에 쭈꾸미 잡을 때도 봤지만은 한 마리 딱 끌어올리고서부터는 계속 잡더라고요.
네.
이번에도 우럭도 한 번만 그 입질 패턴이라든가 요거만 같이 주니까 바로 잡아서 잡더라고요. 이게 저게 그 손끝 감이라잖아요. 타고났어요. 그러니까 어부 같아. <laughs> 타고난 어부예요. 그래서 리포트 하려면은 어부로 가야 될 것 같아.
어, 만약에 직종 전환을 한다면 채용하실 의향이 있는지.
그렇죠. 그 정도. <laughs> 아, 그 정도로 데리고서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워낙에 타고나서 와, 우리 사부작으로 써도 되고 이거 좀 이따가 좀 하다 보면 배질도 가르쳐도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아, 여자 선장 어, 끝내줄 것 같지 않아요? 그 정도 여자 선장, 야, 전직 리포터 출신 여자 선장 그러면은 주세했을 것 같아. 금방 돈 벌 것 같아. 네, 그렇죠. 아,
미로 선생님이 미로 선생님이 리포터를 그만두고 낚시를 하게 되면 채용할 의사가 있다는데
네? 네. 아, 아, <laughs> 아직 스카우트 제의 온 건가요? 아, 아직 초반이기 때문에 저는 좀 스카웃을 여러 군데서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어디서 왔으면 좋겠어요 지금?
아직까지는, 아, 그거는 나중에 제가 딱 후보를 뽑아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까 죽는 줄 알았어요. 울렁거려. 지금 괜찮습니다. 아, 네.
어, 괜찮은 이유가 혹시 광어를 잡아서인가요?
그렇죠, 그렇죠. 아, 광어 안 잡았으면 진짜 더 울렁였어요. 빨리 잡아야지.
고기 못 잡은 사람 낚싯대 계속 찍고 있는 거예요 지금? 약 올리느라고?
지금 악조건이에요 지금. 이게 너울이 너무 심하고 좀 이제 바람이 터졌어. 그래서 오전에 잠깐 아홉 시까지 괜찮다가 이제 바람이 터져가지고 이제 낚시하기가 참 힘든 지금 상황인데 또 이렇게 열심히 해주니까 저도 기분 좋고요. 그래서 이 멋진 모습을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보여주려고 이렇게 열심히 해, 해주시는 우리, 우리 출연자분들, 아, 조병기님한테 <laughs> 조병기님한테 감사합니다 진짜.
조병기님한테, 조병, 조병기님한테 감사하다. 예. 몇 마리 잡지도 못했는데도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조병기님한테 감사합니다.
예. 자, 화이팅하는 모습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겁니다. 예.
크다!
어!
나는
믿어!
어유 크다!
어허, 좋다!
에, 얘기 끝나자마자 그냥 잡으시네.
이건 뜰채가 뭐 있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이야. 어, 뜰채, 뜰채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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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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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 오!
근데!
이야.
애기다! 에이. 넣자마자 왔어요.
<laughs> 늦자마자 왔어?
넣자마자. 예. 요 한 마리 낚았습니다. 예.
야, 그, 아니, 그러면 이제 와이프한테 안 혼나겠네?
이거 가지고는 혼나요. 이거 가지고 한 접시도 안 나오잖아요.
알았어, 알았어. 한 마리 빨리빨리 더 잡아요.
예, 알겠습니다.
오케이. 예.
이거 갖고는 안 됩니다. 이렇게 화목하신 저 같은 가정은 잘 안 되더라고. 어복이 없더라고. 처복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나는 처복이 있다 보니까 워낙 화목한 가정에서 살다 보니까 요즘에 어복이 좀 없어지네. 큰일 났네. 조사님들도 그거 잊지 마십시오. 물고기가 안 나올 때는 집안에서 처복이 있어서 그런 거니까 잊지 마십시오. 예.
서, 서류 가지고 오시라고 아까, 아까 문자 왔던데.
얘는, 얘는 보니까, 보니까 지금 노시가 오늘 제일 큰 거 잡았는데 노시가 그렇게 잡은 이유가 있어요.
아니, 아까 문자 왔더라고요.
예, 어복이 있어요.
예?
처복이 없어요 지금.
아니,
너 요즘 집에서 좀 많이 힘들지?
아니요, 저 형수님한테 문자 갔던데요.
예. 밥은 먹고 다니냐? <laughs>
그러면 소영 씨가 잡은 이유는 무엇인가요?
아직 저기 시집 안 갔잖아요. 예? 이제 나중에 소영이 시집 가봐요. 그럼 남편 복이 있으면 어복이 없어지지.
<laughs> 이게 좋은 건가요? 안 좋은 건가요?
그럼 좋은 거지. 좋은 거지. 예. 소영이 화이팅!
화이팅!
<laughs>
저희가 지금 바다 조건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입항을 하게 됐어요. <coughs> 바람을 너무 맞았더니 목소리도 안 나오네. 아이고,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일단 박수 한번 치고.
자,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저희가 날씨가 너무 안 좋아서 일찍 입항을 하게 됐어요. 지금이 열두 시 반 정도 됐는데 오늘 그래도 어떠셨나요?
예, 저는 뭐, 예, 뭐 만족스럽지는 않지만 그래도 제가 일 등을 했다는 거 아니에요.
아, 일 등 확실합니까?
아, 그럼요. 두 마리 많아요.
<laughs> 그러면은
그렇지. 만족스럽지. 어디서 광어 육십칠짜리를 잡어.
<laughs> 그니까요.
<laughs>
와, 진짜 어, 오늘 왜 이렇게 못 잡으셨어요? 아까 출발 전에는 엄청 당당하게 말씀하시더니.
아, 이게 이 선장님이 배를 대주시는데 그 고기가 나오는 포인트를 내 자리가 아니라 노식이나 그 다음에 우리 저 <laughs> 이렇게 그쪽 위주로 배를 대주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이런
네.
자, 다시 합시다.
뭘 다시 해, 다시 하기를. <laughs>
<laughs> 아니, 저희랑 요만큼밖에 차이 안 나는데 지금 장소를 탓하시는 건가요?
맞아요. 예. 어, 그럼요.
아, 아 그런가요?
큰 겁니다. 그 자리가. 그럼요. 어군 사람들이 바로 앞에가 제일 좋은 자리거든요.
어,
원래.
어, 저희가 터가 좋았나 봐요.
예. 자리가 좋았어요. 예.
저희는 지금 또 이제 가서 바로 밥을 먹을 거기 때문에 거기서 또 재밌는 얘기 나누면서 후기를 나눕시다.
시죠 그러면은. 네.
네, 다시 가볼까요?
밥 먹으러 고고!
고고! 갑시다, 갑시다. 사모님이 해주신 거니까 사모님을 위해 박수 한번.
아, 오.
맛있게 먹겠습니다.
하늘은 맑은데 왜 이렇게 바람이 많이 불고 있는지. 그, 저, 아유, 이 이쁜 인상 멀미 나가지고 낚시 좀 하네. 그제?
광어 전문인데. 지금 제 몸 보이시나요? 이 무릎, 무릎 보이시나요? 지금 온통 다 소금 범벅이 됐어요. 오늘 날씨도 너무 안 좋고 이래서 그래도 다행히 우럭이랑 광어 여러 마리 잡혀가지고 사모님께서 또 회무침과 덮밥과 매운탕까지, 아, 진짜 솜씨가 장난 아니시더라고요. 그래서 다행히 무사히 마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참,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인 거 아시죠? 그럼 저희는 다음 주 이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